와, 여기 뭐야?
오케이. 좁혀서, 좁혀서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됐다. 아, 붙지 말고, 붙지 말고. 여기 패스한다. 붙지 말고. 형님 제가 드릴게요. 형님 저쪽 벌려주셔야 돼요. 저쪽. 한 명. 형님 뒤에 있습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. 아, 죄송해요. 오. 2대1. 아이고. 한 명, 한 명, 한 명. 한 명. 다 끝까지, 끝까지. 자리만, 자리만, 좁혀서 자리만. 오케이. 형, 제가 드릴게요. 선생님, 형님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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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 와. 형님. 아,
그냥야 골이라 그랬을 때.
아, 그래요?
애초에 골킥이 아니야. 걸어찬 게 아니니까.
아, 형님.
제가 패스 주고. 아, 내가 해야 되나?
아, 형님, 키퍼가.
아, 키퍼가. 붙어야 돼, 붙어야 돼.
한 명, 한 명, 끝까지.
오!
아이고. 좁혀서, 좁혀서 내려서.
붙어야 돼, 붙어.
한 명 가야 돼, 한 명 붙어야 된다.
붙어야 돼.
오케이.
나이스. 놀 거. 붙어줘야지, 붙어줘야지. 공 받아줘. 어. 아, 까비. 오케이.
오, 씨발. 어이. 미끄러워, 미끄러워. 몰려있다, 몰려있어, 우리.
사이 바닥도 왔다 갔다 하고 리턴 줘야 되니까.
언제 찰 거야? 좋아. 오! 오. 슛! 붙어야 돼, 붙어. 한 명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가, 가.
간다, 간다, 조심.
아. 온다, 온다. 넓게 간다, 넓게. 나이스. 돌려, 돌려.
한 명 내려오고, 내려오고.
아, 무서워. 오, 위기, 위기. 나이스. 우리 볼, 우리 볼.
나이스, 나이스. 쳐, 빨리. 어우, 쇼. 야, 그냥 키퍼 안 바꿔?
이거 나가면.
온다, 온다, 온다.
롱킥만.
Nice, nice, nice. 잡아.
키퍼 체인지.
누구야? 아, 강균이야? 이거 하래.
아, 싫어.
아니, 키퍼 하래, 이거.
아, 싫어.
아, 진짜라니까. 어, 키퍼.
반대 봐, 반대! 자, 잔중이 뛴다! 잔중이 뛴다! 차이대! 나이스! 자, 기훈이 사이드 있고, 기훈이 사이드 있고. 뛰어, 뛰어, 뛰어!
간다. 자, 반대도 보고 반대도 봐. 야, 키 크니까 받았네. <laughs> 자, 찬중이 비었다. 찬중이 비었다. 한 명 비었다. 자, 기훈이 비었다. 기훈이 비었다. 아, 수비 좋아. 예. 해야 돼.
키퍼가 써야 돼?
네.
이거 된 거야 뭐야 씨. 거꾸로 쓴 거 아니야 이거? 달라 그래, 달라 그래. 슈.
뒤, 뒤. 뒤. 아이고, 세다, 씨. <laughs> 다행이다. 예. 아, 씨. 아, 이거, 시야가 가려서.
Nice, nice. 이거 어떻게 써요? 이렇게 쓰면 돼요?
네, 거꾸로인지 모르겠네.
이렇게? 이렇게 쓰면 돼요? <laughs> 아이고. 까! Nice, nice, nice! 슛! Nice, nice. 어차차. 바로! Nice, nice! Nice! Nice!
에이, 아까 쟤도 그랬어.
<laughs>
아, 왜 그래?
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아.